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9절 한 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아멘. 앞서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 바울의 기도는 이제 골로새 교회에 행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로 바뀝니다. 그러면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을까요? 가장 먼저 바울은 골로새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 지식은 단순히 머리로 아는 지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어떤 마음을 품으셨는지, 우리를 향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원하시는지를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깊게 알게 되면 될수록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점점 더 깊이 깨닫게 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려운 환경에서도 요동하지 않고 계속해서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까요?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을 위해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으로 채워달라고 기도합니다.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은 진리를 분별할 줄 아는 능력과 그 진리의 바탕을 두고 좋은 결론을, 옳은 결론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바울이 기도한 지혜와 총명은 신령한 것입니다. 이것은 지혜와 총명의 근원이 성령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채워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그 지식은 우리를 더 자유롭게 할 것이고 더 사랑하게 할 것입니다. 더 화평케 할 것입니다. 매일 하루를 시작하기 전 우리 모두 이렇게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면 어떨까요? 성령 하나님, 지혜와 총명으로 채워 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알고 분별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